네, 안녕하십니까. 몽키스톤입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airdrop 코인은요, 피카츄 코인이고요. 아, 이 피카츄 토큰은 바이낸스 밈 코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밈 코인이니까 어, 편한 마음으로 일단 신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현재 사월 사일 날 팬케이크 스왑에 상장을 한다고 합니다. 어, 사월 사일 날, 어, 그렇죠? 사월 사일 피카츄 토큰 한 개에 영 점 영영팔 가격으로 팬케이크 스왑 거래소에 상장을 한다고 하니까, 뭐 받아서 나중에 상장된 가격으로 매도를 할 수 있다면 좋고, 뭐 또 뭐 가벼운 마음으로 신청해서 또 여기서 또 딴소리 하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예. 홈페이지 통해 가지고, 어, 트위터에서 공식 트위터를 열어서, 예, 여기 공식 트위터를 통해서 airdrop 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언제까지 airdrop을 한다는 말은 없고요. 지금 현재, 어, 링크를 연결해서 텔레그램 보창을 실행해 놨는데, 어, 일단 같이 실행하면서, 어, 그 내용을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있는 airdrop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연결이 될 것입니다. 가입하면 만 개, 추천을 하면 삼천 개를 보상을 한다고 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 좋아요, 리트윗, 친구 다섯 명 태그, 뭐 이런 내용들이 있으니까. 자, 그리고 스타트 누르시고, 그러면 요런 아래에 미션 내용이 나오겠죠. 그러면, 어, 채널을 먼저, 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클릭해서, 예, 채널 들어가기 눌러주시고요. 예, 뒤로 나오려고 하는데, 어, 뭐, 어, 토큰이 얼마까지 가겠냐, 뭐 이런 내용이죠. 뭐 간단하게 체크 한번 해주고, 예, 뒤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룹에 들어가면, 음, 피카츄 to the moon이라고 써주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 텔레그램 그룹에 친구 세 명을, 어, 추천을 하라고 하네요. 예전에 추천에 대한 내용 아시죠? 트위터에서, 어, 댓글 달고 바로 할 수가 있으니까 일단 요거 복사를 해서요. 어, 복사를 해서 그룹 들어가시고, 그룹 들어가고, 어, 이렇게, 어, to the moon 하고 나서, 어, 여러분들 아무 댓글이나 이렇게 클릭해서 골뱅이 달면, 어, 친구 나오는 거 아시죠? 골뱅이 달고 영문 넣으면은 이렇게 친구 뜨는 세 명만 여기다 작성 해서 그리고 복사해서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작성한 다음에 요거 세 명 하고, 어, 요거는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등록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텔레그램 보창에다 넣으려고 그러는 거죠. 엔터 치고요. 자, 세 명까지 했으면 이제 뒤로 돌아가세요. 친구 추가했고 피카추 to the moon 했죠. 체크 눌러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트위터 팔로우 하라고 하죠. 그리고 주문이 많습니다. 좋아요, 리트윗, 어, 태그와 코멘트 넣고 친구 또 추가하라고 하네요. 친구 추가 복사를 했으니까 그것을 써가지고 어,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컨 트윗에다가도 하라고 하는 거야. 그 밑에 트윗에다가도 하나 더 하도록 하고 리트윗 링크를 달아달라고 하네요. 자, 클릭하고 공식 트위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식 트위터 팔만 육천구백 명이 있는 트위터로 연결이 됐고요. 팔로우를 눌러주고요. 어, 핀 포스트 있는 데다가 어, 리트윗, 에, 좋아요 누르고 리트윗 눌러주고요. 여기다가 멘트 넣고, 어, 멘트를 넣고 친구 세 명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성을 하고요. 요것을 다시 복사를 해서, 어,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성이 됐고 세컨 트윗에다가도, 어, 하라고 했으니까 또 여기 피카츄 코인에다가도 좋아요, 어, 리트윗 달고, 어, 여기다가도, 어, 이렇게 멘트 달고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컨 트윗까지 했으면, 어, 리트윗 링크를 넣어달라고 하죠. 자, 프로필로 돌아가세요. 네, 프로필로 들어가면 여러분들 피카츄 리트윗한 링크가 있죠. 화살표 눌러서 카피 링크를 뜨고요. 여기다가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이피 이십 어드레스 주소를 넣어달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메타마스크 주소를 넣어주도록, 메타마스크 주소 카피 뜨고요. 붙여넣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됐죠. 만 개가 지급됐다고 하고, 어, 아이디어 관한 내용 하고요. 밸런스 다시 한번 눌러보고요. 그쵸? 만 개, 삼천 개. 아, 미니멈이 삼만 개라고 하네요. 그리고 아이디오가 끝난 후 칠 일에, 아, 칠 일 후에 지급한다고 합니다. 아, 여러분들 역시나 이렇게 미니멈이 삼만 개. 그러면 몇 명입니까? 만 개에다가 삼천 개, 아, 여섯 명을 하면 삼, 육, 십팔, 삼, 칠에 이십일, 일곱 명은 해야 된다는 얘기네요.
뭐 아무튼 어, 영상을 녹화를 했으니 어, 일곱 명을 추천하실 수 있는 분이 계시다면 영상을 보고 어, 동참해 보시고 사월 사일 날 어, 이것이 팬케이크 스왑에 상장되는 것을 봐서 어, 삼만 개를 아이디오 진행 끝나고 난 이후에 받으셔서 어, 또 가능하신 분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몽키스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